이 pedagogy라는 말이 뭐냐면 우리는 교육이라고 해요. 그죠? 그럼 교육이라고 하면 여러분이 그냥 등급이 있어요. 2등분을 해요. 의식적 구조로 여러분은 가르치는 자라고 생각해요. 예수나 부처는 자기가 가르치는 자라고 인식했을까? 인식 안 해요. 여러분 이 의식을 갖고 있잖아요. 가르쳐요. 여기에 갇혀요. 이 교육이라는 거. 제가 pedagogy라는 단어 우리가 번역을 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. 실천. 여러분들은 매일 누구를 만나요? 아이들을 만나죠. 아이들을 만나고 수업하죠. 그렇게 하면서 난제들이 많죠. 거기에서 만들어내는 교육, 거기에서 답을 구해보는 교육. 대학 교수가 테이블에서 막 연구하는 교육 말고 아이들 속에서 같이 부딪히면서 수업하면서 치열하게 수업하면서 부딪히면서 만들어내는 이론들, pedagogy라고 해요. 우리나라에 이 pedagogy를 실천하는 사람들을 pedagogue라고 해요. 그러면 우리나라에 몇 명의 pedagogue가 있을 것 같아요? 특수교육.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. 33년 동안 치열하게 특수교육 pedagogue의 생활을 하고 나왔습니다. 그러다 보니 아직도 많은 부모님들이 저를 찾아요. 그래서 그분들을 지원하고 있어요. 주제가 뭐냐? 우리 아이들도 발달장애 자녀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거죠.